야구 규정, 축구 규정집을 다 보고 구경 가서 이해하고 보지 않잖아요. 보면서 즐기다 보면 깨알 같은 즐거움들을 알아가는 거죠. 수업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만 따라오면 합격, 합격. 네, 안녕하세요. 해커스 경찰 형사법 김대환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경찰학 담당하고 있는 조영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커스 경찰에서 헌법을 담당하는 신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경찰공무원 시험이 뭔지를 살펴봤고요.
제가 요즘에 달리기의 맛을 들였는데 대환쌤 때문에. <laughs> 그래서 계속 운동도 level up, level up 하듯이 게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도 똑같습니다. 기본, 심화, 실전. 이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들마다 과목에 따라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과목별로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형사법이요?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만 따라오면 합격, 합격. 이 시험이 객관식 시험이라 기출문제가 가장 중요해요. 기출문제를 빨리 3회독만 돌리면 한 80점까지 나오거든요. 그런데 최신 판례라고 해서 기출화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25년도, 26년도면 이때 나온 판례는 그 문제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최신 판례를 대비하는 거. 그러니까 큰 틀로 보면 기출문제를 풀고 최신 판례를 예측해서 푼다 이건데요. 근데 처음부터 기출문제가 풀어지느냐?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학원의 커리는 기본 과정에서 한 2달에서 길게는 4개월 정도를 하는데 그 사이에 수업을 들으면서 해당한 부분에 대한 기출문제를 풀고 수업 들고 기출문제 풀고 중간고사 치고 기말고사 치고 계속 시험의 연속이에요. 기출을 반복해서 푸는 과정, 그 다음에 기출의 변형 문제, 그 다음 최신 판례, 이거 싸움이라 계속 그 반복만 하시고 시험 열심히 치시면 합격하는 점수까지 쉽게 올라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출과 최신 판례의 무한정 반복이다.
경찰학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경찰학 과목의 좀 특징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먼저 1번은 세 과목 중에 가장 경찰학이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실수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그래서 문제 푸는 능력하고 요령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경찰학은 결론적으로 보면 일단 인풋 과정, 내용들을 이해해서 잘 정리해서 머릿속에 넣는 과정, 이것도 중요하고 그 아는 내용을 문제풀이로 연결해서 틀린 부분, 아주 작은 부분 틀린 거 이런 거 바꿔내거든요. 막 한 글자짜리 바꿔내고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바꿔내고 그런 부분들을 민감하게 잘 찍어서 틀린 부분을 파인다는 능력, 두 가지를 함께 병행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냐면 기본 강의 때는요, 일단 이해 위주로 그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암기하고 이해하고, 그러려면 전제가 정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근데 정리가 꽝이면 그걸 암기한 게 시험장에서 실력 발휘가 잘 안 되니까 처음 1회도 갔을 때는 책 정리를 잘 하시는 게 기본 강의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기본 강의 때도 문풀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OX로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OX 문제를 보면 아, 이런 데를 바꿔내는구나. 그 다음에 계속 틀린 부분을 찾아내는 연습을 기본 강의 때 하셔야 됩니다. 기출 강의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푸는 요령을 익히셔가지고 천천히 여러분들이 암기를 병행하시면서 기출 문제를 이제 중요한 건 시간을 재가시면서 1번부터 10번까지 풀겠다. 그러면 10분 딱 정해놓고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풀 능력을 키울 때는요, 일단 기출 문제를 풀기 전에 제가 객관식 문제, 그 다음에 지문 있는 요령들을 하나하나씩 제가 디테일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연습을 하셔야 되지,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기출문제를 풀면은 이 문풀 능력이 키워지지 않아요. 자꾸 보이는 것만 보이고 작은 거 고쳐내는 부분이 눈에 잘 안 띕니다. 그래서 문풀 요령을 일단 익히시고 기출문제로 시간까지 재가시면서 반복 반복 연습하는 게 기출문제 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단계 동형 심화 문제풀이에 들어가서는 자, 이제 40문제 전체를 또 전 범위를 연습하셔가지고 문풀 능력을 계속 키워가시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핵심은 기본 강의 때 이해 정리, 그 다음에 문제 푸는 기초 작업을 탄탄히 잘 하시는 게 중요하고, 암기는 그 다음부터는 이것만 잘 되면 잘 되니까 예전에 배웠던 거 자꾸 까먹는다 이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1회독 때 기본기를 탄탄히 다지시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초이생들은 어렵지 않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잘 따라와 주십시오, 여러분들.
헌법이 이제 좀 추상적이어서 처음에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은데 이 신기록은 2달 해가지고 헌법 50점 만점인데 40점 맞은 친구도 있어요. 누가 정확하게 빠르게 문장을 읽고 옳은 문장, 틀린 문장 찾아내느냐. 요게 이제 핵심적인 포인트예요. 그래서 천천히 정확하게 읽는 연습을 하시고 그걸 또 빠르게 복습하시고 또 이제 우리 수업하고 복습을 제가 이제 프로야구 요즘 많이 좋아하잖아요. 거기에도 많이 비유해요. 그러니까 프로야구 이제 정식 경기가 한 3시간 반에서 한 4시간 정도예요. 우리 기본 강의가 보통 하루에 4시간 정도예요. 그런데 우리가 야구를 좋아해도 다 안 본단 말이에요. 하이라이트만 보죠. 이 그런 원리예요. 복습을 우리가 4시간 수업을 하는데 하이라이트는 보통 5분, 10분, 10분 안 넘어가요. 그래서 그날 공부했던 거를 5분, 10분 짧게 제가 이제 복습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해낼 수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정확하게 이해 위주로 처음에는 들으시고 그리고 그것을 한 10분 안팎으로 복습을 해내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처음에는 야구 규정, 축구 규정집을 다 보고 구경 가서 이해하고 보지 않잖아요. 그냥 직관적으로 보죠. 타율이 뭔지 출루율이 뭔지 하나도 몰라요. 이제 보면서 즐기다 보면 하나하나 채워져 나가고 깨알 같은 즐거움들을 알아가는 거죠. 수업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 뉴비들은 일단 열심히 들으세요. 선생님들이 엄청 재밌게 강의를 진행하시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거구나 그러면서 조금씩 맛을 알아가고 그리고 이제 내용을 채워가면 이런 실력이 쌓이고 또 합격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세계 시험의 기출 트렌드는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인데 이제 형사법 트렌드가 조금 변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에 25년도 2차 시험이 나온 건데 좀 변태적인데 친딸하고 8년 동안 성관계를 가진 새끼가 있어요. 그럼 이게 학대에 해당하느냐라고 하면 예전 스타일은 학대죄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물어보지 않고 사실관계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반윤리적 침해도 학대에 해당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출제하는 게 예전에 좀 직관적으로 이런 해당하는 범죄가 뭐야? 강간이야? 강제추행이야? 이게 아동의 학대야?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문제였다가 지금은 그 안에는 그 과정을 물어보고 그걸 다른 단어로 바꿔서 내는 거 이런 식의 문제를 내기 때문에 결과값은 당연한 거고 결과값까지 가는 과정에 대한 걸 속이는 게 첫 번째 기출의 변형 트렌드고요. 두 번째 변형 트렌드는 조건문처럼 두 개를 걸어요. 그래서 A에 대한 정오 판단, B에 대한 정오 판단에서 주로 예전에는 A는 맞는 지문을 줬다가 B에 가서 틀린 지문을 주는 게 보통의 트렌드였는데 지금은 B 쪽에 걸리는 지문에는 O를 주고 A 쪽에다 X를 걸어요. A 쪽에. 그러니까 단순하게 결과값만 알면은 낚이기가 너무 쉬운 문제죠. 그래서 그런 거는 기출을 일단은 반복해서 풀어야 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기출화되지 않은 것들이 최신 판례가 있어요. 그래서 최신 판례는 한 5년 정도는 계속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번 시험도 그렇고 25년도 1차도 그렇고 미리미리 준비해서 이렇게도 바뀔 수 있고 저렇게 바뀔 수 있다. 그걸 강조하는 게 중요해요. 두 가지 트렌드가 있었고요. 세 번째 25년도 2차에 관한 건지 모르겠지만 사례형 문제가 보통은 한 문제씩 출제가 됐다가 5개 정도, 4개에서 5개 정도 사례형이 나왔기 때문에 단순하게 결과값을 알고 푸는 것뿐만 아니라 그거를 사례형으로 만들어가지고 변형하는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바뀐 조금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헌법도 모든 헌법 시험에서 이제 최신 판례가 중요합니다. 경찰 시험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제가 많이 놀란 것 중에 하나는 헌법 기출문제 수준이 국가직 7급이라든가 일반행정직의 이제 지방직 7급 문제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그리고 과목이 이제 세 과목이다 보니까 기출문제 수준이 상당히 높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권에 있는 수험생들은 다 적응하고 이제 고득점 한다는 거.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이제 계속 이어진다. 그리고 예를 들면 이제 과잉금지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예전에 이제 위헌이냐 아니냐, 즉 침해냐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던 것을 목적의 정당성부터 날렸느냐, 그 다음에 수단의 적합성에서 날렸느냐, 그런 판례를 조금 세분하게 이제 출제하는 게 거의 한두 문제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어렵긴 한데 이제 경향에 맞춰서 제가 다 해드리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대부분의 이제 판례들은 기출문제 또는 기출문제 변형, 최신 판례 범위 안에서 나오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두 과목은 기출, 기출 변형, 그 다음에 최신 판례가 중요하다면 경찰학은 사실상 판례가 거의 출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경찰학 같은 경우는 이제 전통적인 문제가 뭐냐면 조문을 바꿔내는 문제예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바꾸고 숫자 바꾸고 이렇게 해서 조문 문제가 한 80% 정도가 됐고요. 20% 정도가 이제 이론을 묻는 문제였어요. 이론을 묻는 문제도 옛날에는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 학자 이름 바꿔내고 키워드 바꿔내고 이런 문제가 이제 기존 트렌드였다면 최근에 이제 행정법 과목도 들어오고 40문제로 바뀌어지면서 트렌드를 말씀드리면 일단 1번은 문제 유형의 다양성이에요. 그래서 형사법이나 헌법처럼 판례 문제가 아무리 못 나와도 두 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찰학에서도 이제 형사법 사례처럼 사례 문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도 나왔고 작년에도 계속 끊임없이 한두 문제 정도는 사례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조문 바꿔내는 문제가 한 60%, 새로 등장한 문제, 판례를 물어보는 문제, 또는 사례화된 문제, 요 문제가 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트렌드가 뭐냐면 옛날에는 암기해서 푸는 문제가 거의 90% 이상이었는데 최근에는 기본 개념을 잘 숙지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이해 위주 사고형 문제가 못해도 한 네다섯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근데 그건 어떤 문제냐면 교재에 있는 지문을 절대 안 써요. 모든 책에 없는 지문을 쓰되 하지만 개념을 이해하면은 처음 보는 문장이지만 개념을 응용해서 맞고 틀린지를 구별하는 문제, 이런 문제도 최근에 네다섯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경찰학은 문제 유형이 좀 다양화됐다. 그래서 그 문제 유형에 맞게 문제풀이 방법을 잘 습득해서 공부해야 된다. 요게 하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래도 역시 가장 많이 출제하는 문제가 아주 작은 부분을 바꿔내서 틀린 거 찾는 문제. 근데 여기도 약간 변화가 있어요. 뭐냐면 옛날에는 기출문제들이 어디를 주로 바꿔냈냐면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바꿔내거나 학자 이름 바꿔내거나 계급 틀리게 바꿔내거나 숫자 바꿔내거나 이런 문제가 주를 이뤘는데 최근에는 경찰청장, 시도경찰청장, 경찰서장 명사 같은 거 바꿔내거나 의결인데 협의로 바꿔내요. 아, 이런 건 좀 어렵죠. 그 다음에 숫자를 바꿔내는 문제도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숫자를 숫자로 바꿔냈어요. 11을 21로, 31을 21로 이렇게 바꿔냈는데 요즘은 문제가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숫자를 지체 없이로 바꿔, 지체 없이를 숫자로 바꾸고 이렇게 또 바꿔내요. 그러니까 바꿔내는 포인트도 다양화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푸실 때 명심해야 될 게 뭐냐면 기출문제를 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기출문제를 분석하는 거예요. 어떤 포인트를 바꿔내는지를 철저히 분석하셔가지고 그 기출문제에서 유형화된 그 패턴, 바꿔낸 패턴들을 남들보다 리스트를 더 많이 갖고 있어야 틀린 부분을 찾아내는 finding 능력이 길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기출문제를 단순히 풀지 마시고 기출문제를 철저히 분석해서 어느 포인트를 바꿔내는지를 리스트를 up하시라. 요게 하나고요. 두 번째로는 기존 형태 문제뿐만 아니라 사례형 문제, 판례 문제, 특히 판례가 나오는 파트는 정해져 있어요. 경찰학은요. 그 부분 판례 대비하셔야겠죠. 또는 사고형 문제. 그래서 새로 추가된 문제 유형들의 적응력을 올리는 데 초점을 맞춰서 기출을 분석하시면서 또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점. 요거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경찰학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판례가 새로 나오고 조문이 새로 바뀌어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그냥 아예 찝어서 맨날 적중하면서 찍어드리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또 먹여드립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이야기했는데요. 뉴비 여러분, 어떻게 도움되셨는가요?
많이 도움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희 다음 시간에 어떤 걸 좀 나눠볼까요?
다음 시간에는 뭐 난관 대처법, 또 특이한 합격생 사례, 뭐 이런 부분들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